안도연입니다. <laughs> 직장을 안산에서 얻게 돼가지고 2011년 정도부터 살았고 일동에는 이제 아기부터 살게 됐어요. 공동육아 하시는 분들을 어떻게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있어도 그냥 좋다고 해가지고 그냥 막연하게 좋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자 해서 일동 쪽으로 이사 오게 됐어요. 그 전에 본오동에 살다가 네.
어느 동에?
마을 만들기나 이런 공동육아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차이가 있긴 있더라고요. 이게 좀 삭막하고 되게 개인적인 삶을 살게 되잖아요. 근데 일동에서는 그게 아닌 삶을 조금씩 살아가고 있는 저를 보면서 정서적인 풍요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이를 이렇게 이제 키울 때 제일 힘든 점 중에 하나가 좀 고립돼서 키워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저도 되게 힘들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공동육아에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어떤 대안을 찾을 수 있는 곳, 고민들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거. 지금 저희 영차에서도 몇 년 전부터 일동으로 이사를 오거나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는 공동육아를 해도 동네가 다 다르고 좀 멀리서도 오고 그래서 뭐 마실을 한다거나 뭐 동네 놀이터에서 만나서 같이 논다거나 좀 그런 식의 그런 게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정말 한 동네에 살면서 공동육아를 하니까 내가 바쁜 일이 생겼을 때, 아, 우리 애 좀 누구 좀 마실 좀 해주세요. 그러면 애들이 진짜 편하게 애들만 보내기도 하고 그런 게 좀 잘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 좋더라고요. 그 일반적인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부모가 거의 문 앞에서 그냥 헤어져야 되고 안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살펴본다든지 안에 가서 교사나 아이와 편안하게 상호작용을 자연스럽게 늘상 한다든지 이런 게 불가능한데, 공동육아는 그런 게 다 열려 있으니까 저도 처음에는 그게 이제 공동육아 생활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그게 좋은지 몰랐어요. 근데 애가 커가면서 참 그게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 이제 요즘에 아이들은 거의 부모나 조부모나 되게 소수의 친척들 만날 수 있는 어른이 몇 명 안 되잖아요. 근데 공동육아를 하면 거의 저희가 19가구 이렇게 되는데 그런 어른들을 아이들이 수시로 만나는 거예요. 상호작용을 하는 대상이 되게 다채롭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어쨌든 다양한 어른들 어렸을 때부터 어린이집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뭐 휴일에도 보고 뭐 저녁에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뭐 카페에서도 보고 놀이터에서도 보고 이렇게 그런 관계가 지속이 되니까 사람에 대한 융통성 그런 걸 키울 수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기준은 다 다르죠. 어떤 어른은 이럴 때 혼내기도 하고 어떤 어른은 허용해주기도 하고, 하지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좀 적응력이나 융통성이나 이런 거를 조금 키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아, 우리 아이들은 좀 어렸을 때부터 많은 어른들 속에서 이 마을 안에서 이제 아이를 키우고 공동육아 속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부모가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그냥 고립된 육아를 하면서 그냥 도시에서 살았다면은 우리 애만 생각하고 다른 아이 입장을 이해하거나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공동육아를 하다 보니까 제가 많이 주변에 그런 걸 살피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나 자신을 자꾸 돌아보게 되고, 처음에 계기는 부모가 애들이 맨날 성태산으로 나들이를 가는데 부모들도 좀 나들이도 가고 애들이 하는 놀이도 해보고 같이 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겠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자기가 사는 마을에 부모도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아, 우리 동네에 있는 성태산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같이 그런 걸 나눌 수 있다는 게 아이들의 유년기에 굉장히 좋은 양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내가 사는 곳에 대해서 부모님과 함께 뭔가를 했다는 게 아이들의 어떤 정서적으로도 자존감이나 이런 것도 영향을 분명히 주고, 한 해, 두 해 지나면서 내가 왜 공동육아를 해야 될까? 아니면 왜 한다고 했을까? 공동육아 같이 아이를 키운다는 게 도대체 뭘까? 끊임없이 저한테 질문을 던져주더라고, 해마다. 어쨌든 어린이집 아이가 너무 재밌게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만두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계속 저 스스로 답을 찾고, 아, 내가 공동육아를 해야 되는 이유를 계속 찾는 과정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공동육아 하는 게 쉽진 않거든요. 왜냐면 비용도 그렇고 부모가 참여를 해야 되는 게 많기 때문에 확실히 부담은 돼요, 진짜. 저도 아기가 더 어릴 때는 더 부담스러웠거든요. 일동에 사는 사람도 많지 않았고, 근데 그냥 한 2, 3년 전부터 일동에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이 어린이집이나 아니면은 이제 마을이나 이런 방과후나 이런 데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이제 오면서 일동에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마을 이런 행사, 아빠 모임도 참여하고, 울타리 너머나 엄마 모임이나 이런 데서 참여하고, 또 방과후도 연계해서 가고, 이런 것들이 생기다 보니까 요즘에는 마을하고 더 많이 함께 하게 된 것 같아요. 마을 사람들하고. 이제는 좀 더 확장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는 여러 가지 그런 동아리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계기로 해서 어쨌든 이 어린이집으로만 자꾸 이제 갇히게 되는 틀을 어쨌든 외부 지원이나 이런 걸 받아서 조금씩 조금씩 확장은 하려고 하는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우리 어린이집에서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마을에서 하는 일들에 참여를 하면서 그게 또 마을 만들기와 마을을 그런데 또 협력하고 기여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은 과도기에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모가 그냥 돈을 내고 소비자가 되는 그런 어린이집이 아니고 보육의 주체로 일정 부분 설 수 있는 그런 식의 이제 형태인데, 공동육아 부모들 자체가 계속해서 그런 깨어있는 생각을 가지고 왜 함께 아이를 키우는 게 필요한지, 그리고 왜 정말 마을 속에서 아이를 키우는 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의미를 끊임없이 찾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이 공동육아하고 마을 사람들하고 관계를 조금씩 맺으면서 믿을 수 있고, 굉장히 내가 정말 뭔가 고민되고 이런 거 있을 때 좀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런 아이 키우는 문제를 의논할 수 있는 동네 많은 언니들, 그러니까 다른 이모들 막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그런 게 좀 해소되는 것 같더라고요. 공동체 속에서 산다는 거는 제가 뭐 일이 있다, 뭐 애가 아프다거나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연락이 오고 이렇게 막 다 챙겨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를 예전에는 처음에는 공동묘가 뭔지 몰랐어요. 이렇게 부담스러웠는데 <laughs> 이게 지나고 보니까 참 따뜻한 사람들이에요, 진짜. 이게 안산 쉼표. 이게 아직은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이 안산에서 살면서 약간 그래도 조금씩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쉬어가는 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요즘 갯벌에 대한 책을 읽고 있는데 갯벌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이 강에서 이제 그런 생활하수나 오염물질이 바다로 흘러가기 들어가기 전에 갯벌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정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치라는 게 정말 이렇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로. 근데 이 마을 만들기라는 것도 우리가 살면서 되게 힘든 게 되게 많잖아요. 인간관계 속에서 아이 키우면서 뭐 그냥 도시에서 이렇게 삭막하게 뭐 홀로 살아가는 것 자체도 고통이고 그런 정서적인 많은 괴로움과 이런 것들이 그런 오염 물질과 <laughs> 괴로움이 좀 정화되는 것 같아요. 정말 그런 생각이 들어요.